아이고.
선생님 어떻게 농사를 그렇게 잘 지어?
배추 필요하면 얘기하세요. 아직은 있습니다. 필요 없다 그랬는데.
우리 이만하면 충분합니다.
주겠다니까.
감사합니다, 스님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죄송해요.
아직 안 젊었어요, 이제.
아직 이사님보다 내가 젊은.
하나, 둘, 셋.
돈 벌라고 했어요.
돈 벌라고 했어요.
장이 자리에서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내년 봄에 또 보겠습니다.
예, 몸 좀 아끼시고.
네, 여기 어딘가요?
여기 구룡마을이에요. 매년 우리 하는 행사. 네. 오늘은 진짜 활약을 할 생각이에요.
안에 안 들어가게 아주 완전 무장했습니다. 이 옷이 우리 농사 지을 때 뭐 하는 옷이냐 하면 똥물 풀 때 입는 옷입니다. 그러면 이게 아무리 오물이 묻어도 옷만 벗어보고 빨아보면 되니까 추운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따뜻한 연료를 공급을 하겠습니다. 다 함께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함께하게 돼서 정말 좋습니다. 든든합니다. 감사합니다.
쭉 서봐라.
네.
오늘 패션은 뭔가요?
예, 주세요. 오늘 패션은 연탄이죠.
4, 15, 76, 76,
연탄에 보호색? 연탄과 한 몸? 이제 집에 있는 검은 거 꺼내고.
79, 65, 92,
하나, 21, 한 집은 저 위에요.
71. 이 잠깐 쉬면 까먹고 86에서.
여기까지 샀고 그러면 한 층 더 위에부터 요렇게 사버리면
속도 조절하고, 속도 조절하고.
끝났습니다. <laughs>
너무 고맙죠. <laughs> 추운 겨울에 응? 진짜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죠. 해마다 그 스님께서 해마다 해주시거든요.
해마다 이렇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예. 안녕하십니까.
네, 이시연님 아까 제가 말씀드린.
오늘 연탄 봉사를 처음 해보는데 굉장히 뿌듯했고 연말을 더 따뜻한 마음으로 보낼 수 있을 것 같고 감사합니다.
네. 네. 네.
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저희 아마 단체 사진 찍을 거예요.
우리 노래하고 놉시다 이러면 오케이. 좋아요. <laughs> 오늘 갈 수도 있겠다.
절대로 약해지면 안 된다는 말듯이 외치면 돼.
아, 좋았어요? 네. 오늘 이제 연탄 배달을 뭐 가볍게 운동 삼아 했는데요. 우리들의 작은 노력이 그분들에게 따뜻한 그런 겨울밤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하면서요. 저는 연예인들이 그래서 이런 길벗 같은 게 굉장히 필요한 게 봉사도 하고 수행도 하고 이렇게 인생을 좀 즐겨야 될 거 아니야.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잖아요. 새해는 여유 딱 가지고 인생살이가 연기 연습 아닐까? 그래서 좀 세상 경험도 하고 이렇게 해서 자기 삶을 갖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.